네, 키워드포착. 오늘은 쿠키뉴스의 훈남 기자, 심유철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쿠키뉴스 심유철 기자입니다.
네, 오늘 제시해 주실 키워드는 무엇인가요?
네, 오늘 제가 제시할 키워드는 장애인 고용입니다. 내용 영상으로 먼저 보시죠. 작년 장애인 고용 인구는 팔십팔만 아흔 명으로 전체 등록 장애인의 삼십육 점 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이 사회에는 몸이 불편한 사람도 있고 생각하는 것이 느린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우리보다 잘하는 점, 뛰어난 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계적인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 박사 역시 몸이 불편한 장애인이었지만 누구보다 큰 업적을 낸 사람 중에 하나니까요. 장애인 고용, 선택이 아니라 의무입니다. 관련 내용 기획취재팀에서 취재했습니다.
네, 장애인이 틀린 건 없죠. 비장애인과 다를 뿐입니다. 그런데도 우리 사회는 장애인이 나아갈 길을 도와주기는커녕 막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인식 개선과 제도 개선까지 어떤 점들이 필요한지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현재의 상황을 좀 알아볼게요. 우리 기업들의 고용률이 어느 정도 되나요?
조사 결과 국내 삼십 대 기업이 장애인 고용을 등한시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나 교육청 등 장애인 고용의 본보기를 보여야 할 마땅한 공공부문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정부가 매년 두 차례씩 장애인 고용 실적이 낮은 곳의 명단을 공표하고 있지만 장애인 고용 실태는 좀처럼 나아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음. 음, 장애인 고용률이 얼마나 저조한 건지 좀 구체적으로 알아볼게요.
네, 장애인 고용률이 일 점 팔 퍼센트 미만인 정부 부처, 자치단체 공기업, 그리고 공공기관과 일 점 삼오 퍼센트 미만인 민간기업 등 지난해 유월 기준으로 장애인 고용 실적이 저조한 기관은 육백삼십삼 곳이었습니다. 삼십 대 기업 집단의 경우 스물네 곳의 계열사 예순네 곳이 포함됐고요. 장애인을 단 한 명도 고용하지 않은 곳도 있었습니다.
어, 아예 고용 자체를 거부하는 셈이네요. 달라져야 할 것 같은데 일단 공공기관이라도 달라야 하지 않습니까?
네, 공공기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대표적으로 서울시의 경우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서울시의 투자 출연기관 열일곱 곳 중 절반을 훌쩍 넘는 열한 곳의 장애인 고용률이 공공기관의 의무 고용률인 삼 점 이 퍼센트에 못 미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은 민간 기업에 비해서 장애인을 고용하는 비율이라든지 좀 명시된 게 있지 않나요?
예, 서울특별시 장애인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 지원 조례를 보면요. 시 투자와 출연기관의 장애인 의무 고용 비율은 중앙정부보다 훨씬 높은 육 퍼센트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이를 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적시되어 있고, 하지만 시 조례를 기준으로 하면 육 퍼센트를 달성한 곳은 한 군데도 없습니다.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렇게 높지도 않고 육 퍼센트인데 달성하기가 그렇게 힘든가 싶거든요. 실제 고용률은 어떤가요?
네, 서울시 여섯 개 투자기관과 열한 개 출연기관 등 상시고용 오십 명 이상의 열일곱 개 기관의 장애인 고용 현황을 파악한 결과를 보면요. 의무고용 비율이 삼 점 이 퍼센트를 넘는 곳은 서울시설공단 사 점 영구 퍼센트, 신용보증재단 삼 점 구구 퍼센트, 여성가족재단 삼 점 칠칠 퍼센트, 서울산업진흥원 삼 점 칠삼 퍼센트, 서울시 복지재단 삼 점 육사 퍼센트, 관광마케팅 삼 점 육 퍼센트 등 여섯 곳뿐이었습니다. 전체의 삼십오 퍼센트에 그치는 수준인 거죠.
의무 고용 비율만 겨우 넘긴 셈인데요. 그마저도 지키지 않는 기관들이 많고요. 법적으로 명시된 건 없나요?
네, 비장애인에 비해 취업이 힘든 장애인의 고용 촉진을 위해 마련된 것이 바로 이 장애인 의무고용제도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시행된 장애인 고용 촉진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실시됐고요. 상시근로자 백 인 이상의 사업장은 민간 이 점 칠 퍼센트, 공공기관 삼 점 영 퍼센트의 비율로 장애인을 의무 고용해야 합니다. 어, 법 개정으로 이천십육 년 이 점 칠 퍼센트였던 민간기업 의무 고용률은 이천십칠 년 이 점 구 퍼센트, 이천십구 년 삼 점 일 퍼센트로 조정될 예정입니다. 어, 국가와 지자체 장애인 의무 고용률 역시 삼 퍼센트에서 삼 점 이 퍼센트로 상향됐습니다. 또 그 규정을 이행하지 않으면 부담금을 내야 하고요.
음, 혹시 고용 의무를 지키지 않았을 때 그 처벌을 받는 게 부담금인 건가요?
네, 장애인 고용 부담금은 장애인 의무고용제도의 실효성을 높이고 장애인을 고용한 사업주와 고용하지 않은 사업주 간의 장애인 고용에 따른 경제적 부담을 평등하게 조정하기 위해 부과되는 것인데요. 지난해 징수된 부담금만 해도 사천백팔십일억 원에 달합니다. 경기 침체로 취업자 수가 줄고 실업률이 상승하면서 장애인 취업도 덩달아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건데요. 그리고 의무 고용 비율이 늘어난 것과 함께 부담금도 늘어나게 됩니다.
음, 어떻게 얼마나 늘어나게 되죠?
현재 상시 근로자 백 명 이상을 고용하고 있는 사업주가 올해 기준으로 의무고용률 이 점 구 퍼센트를 위반할 경우에는 위반 정도에 따라 구간별로 차등하여 부담금을 납부하게 되는데요. 한 명당 부담금이 법정 상한선 내에서 의무 위반 정도에 따라 가중하게 됩니다. 결국 장애인을 한 명도 고용하지 않은 백 인 이상의 사업장은 최저임금 백 퍼센트에 해당하는 백삼십오만 원을 내야 합니다.
음, 기업으로는 부담이 될 수도 있는 금액인데 어떻게 될지 상황을 지켜봐야겠습니다. 지역별로도 알아볼게요. 서울을 지금까지 알아봤는데 서울과 가까운 경기도는 어떤가요?
네, 경기도 산하 공공기관들 역시 장애인 의무 고용률을 지키고 있지 않았습니다. 경기도 산하 공공기관 열일곱 곳 중 열 곳이 장애인 고용 미달로 장애인의 의무 고용률을 달성하지 못했고요. 음. 이에 따라 이 기관들이 납부하는 장애인 고용 부담금도 매년 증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 그 금액은 최근 이 년 새 백오십 점 구 퍼센트가 급증했습니다.
음. 그럼 장애인 의무 고용률을 지키고 있는 경기도 산하 공공기관은 얼마나 되죠?
상시 근로자 오십 인 이상 기관은 열일곱 곳인데요. 이 중 일곱 곳을 제외하고 의무 고용률을 달성하지 못한 기관은 경기연구원을 비롯해 경기콘텐츠진흥원, 경기도 문화의 전당, 경기테크노파크, 한국도자재단, 킨텍스 등 열 곳이나 됩니다. 특히 경기도 테크노파크와 경기도 일자리재단은 장애인 직원이 한 명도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민간 기업보다도 더 앞장서서 장애인 고용을 해야 할 공공기관들이 오히려 외면하고 등한시하고 있는 모습이 참 답답한데요. 해당 기관들은 장애인 고용을 얼마나 지키지 않은 거죠?
네, 이들 기관의 현재 장애인 고용률은 영에서 이 점 사 퍼센트에 머물고 있습니다. 열 곳 기관의 평균 장애인 고용률은 이 점 팔 퍼센트고요. 기관별로 한 명에서 다섯 명씩 부족한 셈입니다.
음, 앞서도 알아봤지만 의무 고용은 기준이 있어요. 공공기관들이 지키지 않아도 부담금을 내야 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실제로 장애인 고용 미달로 의무 고용률을 달성하지 못해서 부과받은 고용부담금의 납부액이 점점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납부 대상 아홉 개 기관의 고용부담금을 보면 이천십삼 년 오천백만 원에서 이천십사 년 팔천육백만 원, 이천십오 년 일억 이천팔백만 원으로 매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어, 장애인을 고용하는 게 아니라 돈으로 때우려는 기관들의 모습인데 여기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표명하고 있나요?
네, 관계자에 따르면 장애인 의무 고용률은 지속적으로 이 년에서 삼 년마다 영 점 이 퍼센트씩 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매년 맞추기가 힘들다고 표명했습니다.
음,
또 기관 특성상 장애인 적합 직무를 발굴하는 것이 어렵다고 밝혔고요.
부담금 징수로는 절대로 근본 대책이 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기업과 기관 입장에서는 사실 장애인 고용보다 부담금을 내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잖아요.
네, 실제로 그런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면피용 채용으로 장애인들이 적성에 맞지 않은 일을 하는 경우도 허다하고요. 또 장애인에게 제대로 된 업무를 주기보다는 허드렛 일이나 보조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실직률도 높습니다.
어.
장애인의 평균 근속기간 역시 일반인의 반도 안 됩니다.
어, 지금도 말씀하셨지만 채용이 되더라도 내부에서 차별을 받는 경우가 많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또 장애인 고용이 소폭으로 늘어난다고 해도 중증 장애인 수는 오히려 줄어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음,
양적 고용만 늘렸지 질적 고용은 후퇴했다는 지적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음, 발령에 있어서도 차별을 당하나요?
네, 실제로 작년 말 기준으로 서울시의 전체 장애인 공무원은 천칠백팔십오 명이고요. 고용률은 사 점 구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고용률이 법정 상한을 크게 웃돌았지만 역시 서울시 조례 기준인 육 퍼센트에는 못 미쳤습니다. 또 겉으로 보기에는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또 달랐습니다. 시 본청은 이백구십일 명, 삼 점 이팔 퍼센트로의 의무 비율을 간신히 지켰고요. 자치구가 천사백구십사 명, 오 점 사구 퍼센트로 고용 확대는 자치구에 집중돼 있었습니다.
음, 법적인 고용률은 뭐 어떻게든 지켰지만 내부적으로는 차별이 있는 건데요. 서울시의 입장이 있나요?
네, 관계자에 따르면 장애인은 출퇴근이 어려운 본청 근무보다는 거주지와 가까운 자치구 근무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건 시 관계자의 말일 뿐 장애인들의 말은 아닙니다.
음, 핑계로 들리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서울시부터 달라져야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어떤 노력이 있습니까?
네, 서울시는 박원순 시장이 민선 육 기 들어 발표한 인사혁신 방안에 따라서 신규 채용의 십 퍼센트를 장애인 고용률에 맞추고 있습니다. 또 올 들어 장애인의 보직 환경, 또 경력 개발, 인식 개선 등 근무 환경 개선 방안을 담은 장애인 공무원 인사관리 매뉴얼을 만들어 각 과에 배포하기도 했습니다. 노력은 하고 있지만 제대로 지켜질지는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물론 공공기관도 내부적인 사정이 있겠지만 장애인 고용에 있어서 앞장서야 하는 만큼 앞으로 좀 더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바로는 부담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반대로 고용 장려금도 있죠.
네, 장애인 고용 장려금인데요. 장애인 근로자의 직업생활 안정을 도모하고 고용 촉진을 유도하고자 만든 제도입니다. 법적으로 정해진 의무 고용률을 초과해서 장애인을 고용하는 사업주에게 일정액의 지원금을 지급하게 됩니다.
음, 그 지급 대상은 어떻게 되죠?
장애인 고용 장려금 지원 대상은 민간 사업주 기준으로 월별 상시 근로자의 의무 고용률을 초과해서 장애인을 고용한 사업주인데요. 최저임금 이상자 또는 최저임금 적용제외 인가를 받은 장애인에 한해서 지원됩니다.
지원 단가는 성별과 중증인지 경증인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경증 남성인 경우 입사일부터 만 삼 년까지는 삼십만 원, 또 만 삼 년부터 만 오 년까지는 이십일만 원, 만 육 년부터 십오만 원을 지원하게 되고요. 경증 여성인 경우 입사일부터 만 삼 년까지는 사십만 원, 만 삼 년부터 만 오 년까지는 이십팔만 원, 만 육 년부터는 이십만 원을 지원하게 됩니다.
음, 적지 않은 금액인데 사업주들이 이런 부분을 잘 활용해 봐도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더 이 제도의 취지가 잘 알려졌으면 좋겠는데요. 이제 중요한 부분이 또 임금입니다. 일한 만큼 대가를 받는 건 당연한데 어렵게 취업한 장애인들 임금은 잘 받고 있습니까?
아니요, 상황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었는데요. 최저임금도 받지 못하는 장애인 근로자가 팔천 명에 달하는 등 장애인들에 대한 처우가 여전히 열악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어,
최저임금 적용 제외장애인 근로자의 이천십육 년 말 기준평균 시급은 법적 최저임금 육천삼십 원에 사십팔 점 영 퍼센트인 이천팔백구십육 원에 불과했습니다. 또 최근 오 년간 최저임금 적용 제외 사업장의 장애인 근로자의 시간당 임금 현황을 보면 해당 연도의 법적 최저임금 대비 최저임금 적용 제외 장애인 근로자의 평균 시급 비율은 오 년 연속 하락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매년 인상되는 법정 최저임금의 증가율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거죠.
예, 이렇게 최저임금을 받지 못하는 최저임금 적용 제외 장애인 근로자는 이천십육 년 말 기준 칠천구백삼십오 명에 이르렀는데요.
음.
오 년 전인 이천십이 년 삼천이백오십팔 명에 비해 이 점 사 배 증가한 숫자입니다. 또한 이천십삼 년 사천사백구십오 명, 이천십사 년 오천육백이십오 명, 이천십오 년 칠천육 명, 이천십육 년에는 칠천구백삼십오 명으로 매년 거의 천 명 이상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장애인에게는 최저임금 이하의 시급을 지급해도 된다고 듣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사업주 마음대로 결정해서는 안 되는 문제 같은데요. 이 최저임금 이하의 시급을 지급하기 위해서는 절차가 필요하죠.
네, 사업주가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가를 받아야만 하는데요. 사업주가 인가 신청 시 장애인 고용공단은 해당 장애인의 작업 능력을 평가하며 겨-, 평가 결과값은 해당 장애인이 받을 만한 적정 시급이 얼마인지로 표시됩니다. 하지만 해당 평가 결과를 사업주가 준수해야 할 의무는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음, 결국 이러다 보니 취업도 힘들지만 최저임금도 보장받지 못하는 장애인들이 늘 수밖에 없는 현실이네요.
네, 사실 최소한 최저임금 인상률만큼만이라도 장애인 근로자의 시급은 인상돼야 합니다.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우리들의 인식 자체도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장애인이 취업된다고 하면 나보다 못할 거야 이런 생각이 은연중에 깔려 있는 것 같거든요. 이런 부분은 어떻게 개선해야 할까요?
네, 그래서 지난해 유월 삼십일 장애인복지법 시행령 및 시행규칙 개정안이 육 개월의 공포기간을 거쳐 시행됐는데요. 이 개정안에 따르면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고교, 대학교 등 각종 교육기관과 공공단체의 장은 소속 직원과 학생에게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을 실시하고 그 결과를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보고해야만 합니다. 장애인에 대한 인식 자체를 바꿔보려는 노력이었습니다.
네, 이런 노력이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의 인식이 잘못되었다는 걸 증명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도 바뀌려고 많이 노력을 해야 할 것 같고요. 어, 좀 희망적인 이야기를 해볼게요. 물론 어렵게 취업이 안 되는 장애인들도 많지만 성공적인 사례도 있죠.
네, 그렇습니다. 지도교수의 입모양만 의존해서 전문 기술자로 성장한 청각장애인도 있었습니다.
음.
한 이십 대 남성 장애인은 소규모 기업에 취업해 일하는데 문제가 없었지만 좀 더 체계적인 교육을 받기 위해 폴리텍 대학에 입학해 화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어. 네, 청각장애가 있는 상태에서 대학에 진학하기가 쉽지는 않았을 것 같거든요.
네, 지도교수의 음성도 시끄러운 기계 소리도 듣지 못하지만 지도교수의 입모양만 바라보며 힘들게 배웠습니다. 졸업 전 전문 엔지니어로 취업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런 사례가 늘어난다면 장애인들이 취업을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취업과 성공의 희망을 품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아주 모범적인 사례가 되겠네요. 어, 제도 개선은 물론이고 우리의 인식 또 민간 기업, 공공기관의 변화가 촉구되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키워드포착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심유철 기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